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이상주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이 닭살이라고 알고 있는 모공각화증에 대해서 원인부터 치료까지 살펴보는 시간을 가지도록 하겠습니다. 닭살은 의학적으로는 모공각화증이라고 합니다. 말 그대로 털이 나는 모공에 각질이 쌓여서 생기는 질환입니다. 모공각화증은 팔에서 흔히 볼 수 있지만 팔 외에도 다리나 엉덩이에도 볼 수 있고 얼굴에도 종종 나타나기도 합니다. 모공각화증의 원인에 대해서는 정확히 밝혀져 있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 가지 요인이 작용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 첫 번째가 유전적 소인입니다. 부모님이 모공각화증이 있는 경우에는 닭살이 생기는 경우가 흔합니다. 또 피부질환과 연관된 경우도 있는데 아토피 피부염이 있는 경우에도 모공각화증이 흔히 생깁니다. 그 외에도 피부에 자극을 많이 주는 경우에는 모공각화증이 나빠지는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모공각화증에서 우리가 각질 덩어리를 볼 수 있는데, 이것은 여드름에서 볼 수 있는 각질 피지 덩어리와는 다릅니다. 여드름은 피지와 각질이 쓰여서 생기는 면포라는 것으로 만들어져 있는 반면에 이 모공각화증의 각질은 딱딱한 각질로 나타나기 때문에 둘은 원인과 치료 방법도 다르게 됩니다. 여드름의 면포는 우리가 짜면 흰 덩어리로 나오는데 안에 보면 기름 성분을 관찰할 수 있습니다. 반면에 닭살의 각질 덩어리는 짜도 잘 분리되지 않는 것이 특징입니다. 모공각화증은 정확한 원인이 밝혀져 있지 않기 때문에 원인 치료는 힘듭니다. 반면에 증상은 우리가 알다시피 우둘투둘한 각질이기 때문에 이 각질의 포커스가 맞추어진 치료 방법들이 다양하게 있습니다. 크게는 레이저 치료와 미세박피술, 그리고 비타민A 크림의 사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레이저 치료는 각질층의 원인이 되고 그 각질층 안에 보면 가는 털이 보이게 됩니다. 이 각질층과 털을 동시에 제거해주는 젠틀맥스와 같은 레이저를 사용하는 것이 도움이 되고, 또 각질 주위에 붉은 염증이 있는데 이 염증을 가라앉히기 위한 V빔 레이저와 같은 혈관 레이저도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각질층을 제거하는 미세 박피술은 대표적인 것이 알라딘필이나 아니면 화학적인 박피술을 이용해서 각질을 제거합니다. 마지막으로 바르는 연고 치료가 오래전부터 사용되었습니다. 대표적인 연고는 레티노산이라는 비타민A 크림을 많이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 크림은 꾸준하게 사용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최근에는 세 가지 레이저를 이용해서 모공각화증인 닭살을 치료하는 방법이 소개되어 좋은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닭살에 보면 우리가 각질 덩어리인 각질층뿐만 아니라 그 주위에 염증이 많은 경우도 있고, 또한 그 각질 중간에 보면 가는 털이 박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 세 가지가 모공각화증을 악화시키는 요인이기 때문에 이 세 가지 방법을 동시에 치료해주는 triple combination 치료가 많이 사용되고 있습니다. 우선 각질층 안에 있는 헤어를 제모하는 젠틀맥스와 같은 레이저를 사용하여 원인을 제거하고, 또한 각질이 쌓인 것은 알라딘 필과 같은 것을 사용하고 그 이후에 재생치료로 젠틀웨이브와 같은 레이저도 사용되기도 합니다. 또 각질층이 없어지더라도 붉은 색깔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이 많은데, 이 붉은 색깔을 잡기 위해서 V빔 레이저와 같은 혈관 레이저를 같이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원인과 증상이 닭살이 다양하기 때문에 하나의 치료보다는 여러 가지를 병행하는 것이 치료 효과를 높일 수 있는 좋은 방법입니다. 닭살의 자가 치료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두 가지 포인트입니다. 첫 번째는 각질이 스스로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도와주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 남은 각질이 눈에 띄지 않게 촉촉하게 유지하는 방법입니다. 각질을 촉촉하게 유지하는 방법으로는 보습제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특히 유레아 성분이 함유된 보습제는 각질에 도움이 됩니다. 두 번째는 각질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도록 해야 됩니다. 너무 잦은 샤워나 아니면 손으로 뜯는 것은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더 나쁘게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이야기한 비타민A 크림과 같은 것을 정기적으로 바르는 것도 각질이 자연스럽게 떨어지는데 도움이 됩니다. 오늘은 닭살로 알려진 모공각화증의 원인과 치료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내용이 도움이 된다면 구독이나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혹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이나 카카오톡으로 문의 바랍니다. 감사합니다.